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삼전병원 응급실인데요.
네?
지금 어머, 어머님이 교통사고 나셔가지고요.
네?
예?
어디, 어딘데요?
여기 삼전병원이요, 병원. 어머님이 지금 위독하세요.
위도, 위도?
예, 예, 예.
위도? 위도, 위도? 위도, 도미?
예? 하, 한국분 아니세요?
필리핀 사람이에요. 혹시 시엄마예요?
예, 예, 예. 그 시엄마, 시엄마. 아, 지금 응급실에 계셔가지고 지금 수술을 하셔야 돼요.
수수?
예, 수술, 그러니까 얼굴이 다치셔서 수술을 하셔야 돼요.
아, 그거 다친 거 아니에요. 시엄마 원래 그래요.
아니, 아니, <laughs> 그게 아니라 지금 어머님께서 사고가 나셔서 아, 다치신 거예요.
네. 얼굴 안 저도 처음에 봤을 때 얼굴 사고 난 줄 알았어요.
아니, <laughs> 그, 장난치는 게 아니라요. 수술 돈, 돈, 돈 입금해
너?